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 다 또 이렇게 배그 할 거고요. 배그 중에 이제 뭘 해볼까 생각하다가 이제 그 미션 중에 미션 중에 보면은 이 턴테이블 켜기가 있어요. 턴테이블 켜기가 저도 몰라갖고 좀 검색도 해보고 좀 찾아봤는데, 어, 이게 생각보다 그 에란겔에서 나오는 부분인데 그나마 좀 잘 나오는 좀 어느 장소를 발견했어요. 그래갖고 일단 거기를 가볼 건데요. 일단 오늘은 요 턴테이블 켜기 미션 이거 성공하는 걸 목표로 한번 열심히 한번 달려볼게요. 바로 어, 에란겔로 설정을 하고 바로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같이 가시죠. 네, 갑니다. 네, 게임 잡혔고요. 네, 이제 비밀의 장소가 어, 마침 이 비행 경로랑 비슷하게 떨어졌는데 여기에요. 여기가 그 어떻게 보면 그 비밀의 지하실이 있는데 그 부분에서 좀 잘 나온다고 해요. 어, 오늘 새로운 도전으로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일단 이제 게임을 하면 아무래도 운동을 좀 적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일 킬당, 일 킬당 그 팔굽혀펴기 열 개를 한번 같이 병행을 해서 한번 해볼게요. 일 킬 하면은 이제 팔굽혀펴기 열 개를 몰래 숨든지 아니면 어떻게 하든지 한번 그래서 이제 한번 같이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저 위치에 가고요. 이제 내려갈게요. 바로 시작합니다. 요 이제 이 큰 집 두 개입니다. 요 큰 집 두 개에서 여기도 입구예요. 여기도 여기도 비닐, 비닐 통으로 가는 입구인데, 어, 일단 그 안에서도 있고요. 바깥에서도 이제 입구가 있는데 거기를 한번 뚫어서 볼게요. 그 안에서 들어가는 비밀 위치는 여기에요. 여기 약간 이렇게 이상하게 판자가 있죠? 여기를 땅땅땅땅 깨보면 그 비밀의 문이 드러나는데, 보통 이 지하 이 밑에서 좀 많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없네요. 근데 이제 집이 하나 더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굴하지 말고 한번 찾아볼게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당, 당, 당 깨면 여기로 나오게 돼 있어요. 이게 오, 있다. 저기 있다. 어머, 어떡해. 저기 있다. 어우! 아우, 이렇게 했어요. 잠깐만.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네, 팔굽혀펴기 바로 할게요. 잠시만요. 여기 들어가서 할게요. 어, 쟤도 그 축구 박스 찾으러 왔나 보다. 그래서 팔굽혀펴기 바로 하겠습니다.
어우, 생각보다 <laughs> 빨리 했네요. 예, 팔굽혀펴기 열 개 했고요. 이제 앞으로 계속 킬하는 걸로 팔굽혀펴기를 운동을 같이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일단 없는 것 같아요. 이제 꽝 걸린 것 같고요. 꽝 걸린 것 같고, 이제 하... 그러니까 몇 군데 남은 데 있어요. 이제 거기도 한번 찾아가 볼 건데 아마 계속 에란겔을 방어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이게 조금 조작이 좀 빨라지긴 했는데 아직도 그래도 좀 모자란데 일단 일 킬 했어요. 생각 좀 얼마 전에 저를 되돌아보면은 생각보다 많이 발전한 거죠. 왜냐면 거의 지금 막 똥오줌 못 가리다가 이제야, 근데 이러면 난리 난 거예요. 이제 이러면 얼마나 멀어요, 자기장이. 큰일 났어요. 이제 갈게요. 그냥 뛰어갈게요. 아니, 저거를 좀 깨야겠더라고. 이거 P를 누르면 미션 목록을 볼 수 있는데, 음, 여기 턴테이블 누적, 어, 어, 안 돼. 안 돼, 일어나. 아, 이때 꿀팁을 하나 배웠는데, 바퀴. 바퀴를 터트리면은 차가 쓴다고 그랬어요. 쓰긴 개불 안 쓰네. 야, 또 줄, 야, 미쳤다, 이거. 환장하네, 지금. 일단, 저기만 도착해도 일단 성공인 것 같고요. 어, 저기 사람 있어요. 사람 제 차로 칠게요. 아! 아니, 이게 말이 되는 것인가? 다시 가겠습니다. 아니, 근데 팔굽혀펴기 준비하고 있었는데 왜 갑자기 그런 경우가 어딨냐, 진짜. 아니, 배그는 진짜 상상 이외로 죽는 방법이 너무 다양해서 참 항상 상식을 벗어나는 것 같아요. 상상을 깨는 그 이상의 그 죽음 요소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아까랑 똑같은 위치 한번 다시 가볼 거고요. 음, 이게 한 번에 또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이게 아마 뭐 여러 번 시도를 해야 되긴 하는 것 같아요. 리젠이 뭐 항상 백 퍼센트는 아니니까요. 음. 요 큰 집 두 개예요. 요 큰 집 두 개. 음. 어, 칼로 부셔지나 이거? 아, 그럴 리가 없잖아 이거. 음.
나오나? 아우, 안 나왔네요. 없네요. 분명히 중앙에 있더라고요, 이게. 보통. 자, 희망을 좀 갖고. 어?
Surprise, motherfucker.
아! 아! 나왔습니다. 나왔어요. 턴테이블 나오죠? 확실히? 자, 그러면 음악 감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마음이 안정되네요. 안정된 마음으로 파밍을 하겠습니다. 껐다가 다시 켜볼게요. 오, 완료. 미션 중에 이게 턴테이블 켜기도 있지만, 켜기도 있지만 완료된 이 턴테이블 켜기도 있지만 이제 이거 이제 부수기는 것도 있어요. 이제 일단 부셔놓고 갈게요. 네, 고마웠다. 너무 아깝다. 더 할 수 있었는데. 어디니? 어디니? 어디야? 어? 아니, 이렇게 잘 쏘기 있기 없기. 어? 잘 오고 있는 사람을 아주 그냥 딱 잡아다가 아, 그냥 갈걸. 아, 이것도 난 저쪽인 줄 알았네. 아, 야, 뭘 또 쏴. 오늘 그 목표했던 미션은 했고, 그러면은 빠르게 힐을 많이 하고, 이제 저도 좀 팔굽혀펴기도 좀 많이 할 겸, 좀 일단은 빠르게 빠르게 게임을 이어가면서 일단은 좀 더 이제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좀 높은 지대에 올라가 있어요. 좀 엠사나 그런 게 있었네. 저도 죽고 이쪽에서 아마 되게 많이 나올 거예요, 아마 사람들이. 아, 이쪽에서 좀 깎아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안 되겠다. 방향 바꾸자. 여기 있으면 또 갈 수 있어. 어, 엄폐 너무 없다. 어, 저, 저. 아씨, 이게 안 맞아.
아이씨, 뭐 어딨어. 놓쳤네요. 아이. 아, 팔굽혀펴기 너무 하고 싶다, 진짜. 아이씨, 쉣. 바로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어씨, 뒤다. 야, 양각이야, 이거. 도망가. 와, 보급 쪽 가려다가 큰일 날 뻔했네. 나이스. 너였냐? 팔펴기 하고 올게요. 네, 했습니다. 아우, 아깝네요. 익숙한 대로 가서 이제 누가 오든 음, 다이다이 한번 하겠습니다. 나보고 온 거니? 일단은 숨겨놓고 팔펴기를 하고 오겠습니다. 네, 했고요. 그래도 또 키를 잡았네요. 다행히 자기장이랑 같이 이동하면서 보급이다.
뭐야? 뭐야, 뭐야? 웬 떡이야? 그거 오랜만에 잡네요. 길리 나와라, 길리. 길리가 개인적으로 이뻐갖고 길리 먹고 싶더라고요. 길리. 어, 총도 에이유지 같은 거 나오면 좋은데. 어? 필요 없어? 필요 없냐고. 어? 아무것도 없어? 야, 뭐야? 바로 와, 바로 와. 뒤에? 아! 어디 있었던 거야? 어디 있어? 아, 네, 그래도 오늘은 미션도 하고, 팔굽혀펴기 미션 해서 한, 팔굽혀펴기는 한 사십 개 했죠. 네, 사 킬 했으니까. 아, 네, 적당히 것 같네요. 네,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 다음에 또 팔굽혀펴기 계속하면서 운동과 이제 게임을 재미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